윤우는 굉장히 자기 주장이 강한 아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원하는 게 딱 정해져 있고.
저는 고민서 최현욱 아들 최현우입니다.
회사 어디 다니는지 알아요?
GS건설 어린이집에 다녀요.
서희는 무슨 색깔 좋아해요?
노란 색깔이. 아빠! 아빠 힘내세요.
저는 딸 아이랑 좀 많이 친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완전 껌딱지가 된 느낌? 이게 무릎팍에서도 이제 안 떠나고.
안녕하세요. 저는 김소민입니다. 강영경이와 김재훈 딸이에요. 엄마 우주보다 더더 사랑해.
내가 얼마나 <laughs> 너희들을 위해서 <laughs> 노력했는지, 사랑을 주고 있는지 알았으면 한, 해요.
현우가
볼려!
음서방, 음서방.
현우가 현우가
아, 예.
볼려! 딸 둘에 아들 하나가 있는, 네, 평범한 엄마 김경희입니다. <laughs>
음덕관이 장모 김용입니다.
지에스건설에 다니는 최현욱이 엄마 김은희라고 합니다.
어, 야, 이걸 언제 <laughs> 찍었지?
우리 현욱이가 일찍 걷지는 못했어요. 십삼 개월에 딱 첫발 내디디더라고요. 네, 그런 거는 다 기억을 하는데 <laughs>
이 점 팔 킬로그램로 태어났어요. 근데 참 조그맣지만 참 예뻤던 것 같아요. 그때도. 아, 지금도 아, 참 예쁜데. 아.
내가 못해줬던 거 아빠한테 하나도 더 잘 채워줬으면 좋겠는데, 결혼하기 전에 아빠 산소, 애들 아빠 산소도 같이 가지고 했어요. 남자친구인데 쉽지 않을 텐데 이제 산소 가야 된다고 하니까 모셔다 드릴게요 하고.
딸 같은 아들이라고 해야 될까, 뭐 정말 착하고 자상하고, 네, 어디다가 얘기해도 제가 그냥 자랑하고 싶은 그런 아들이에요.
아빠 돌아가신 지 이십일 년 됐어요. 빨리 돌아가셔가지고 좀 철이 빨리 났어요. 그 나이에 다른 아가씨들처럼 저렇게 온실 속의 화초처럼 좀 이렇게 곱게 부드럽게 살기, 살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만은 환경이 강인하게 만들잖아요. 그 아빠의 부재를 서로 같이 메꿔가려고 노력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서로 간에 긴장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
혼자서 얼마나 그냥 뭐 늦게까지 이렇게 있고 그러면 얼마나 안 좋았겠어요. 너 혼자 잘 생활해야 된다 할 때 그때 둘이 좀 울었던 것 같아요. 우리 아들하고 나하고. 우리 아들 안으면서 이렇게 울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생각하면 나도 눈물 나요, 진짜. 그냥. <laughs>
덕관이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그때 마음이 좀 안 좋더라고요. 저도 아빠 사랑을 많이 못 받고 자랐구나. 우리 그러면 서로 둘이서 그런 면에서 더 잘 맞는 것 같고.
그래서 저는 그래요. 밖에서 엄마가 할 수 있는 건 엄마가 커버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라. 대신 이제, 이제, 이제 나이도 사십 넘어갔고 건강하고 나는 너 자신이 행복했으면 좋겠다.
건강하게 셋이 잘 지냈으면 좋겠어, 엄서방.
정말 보석 같은 우리 아들 반짝반짝 더 빛나는 그런 앞날만 있기를 엄마가 기도할게. 현우가 안녕. 현우가 많이 사랑해.
사랑해.
언제나 화이팅! 우리 딸 사랑해. <laughs>
아빠가 일찍 돌아가시고 정말 서로 의지하고 많이 살았고, 전 어렸을 때부터 존경하는 사람 이렇게 물어보면 저 초등학교 때부터 위인들 막 말하는데 <laughs> 저는 저희 엄마였거든요.
야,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요. 야, 어머니가 저를 많이 사랑하시는 거 알고 아버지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저를 사랑하시는 거 아는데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 너무 좀 낯설기도 하고.
좀 예상외로 장모님이 속마음도 알게 된 것 같고 또 이제 못한 부분도 많이 생각이 나다 보니까 이제 또 눈물이 나오게 되네요.
네, 여보세요.
엄마, 감사히 잘 봤습니다.
왜?
<laughs>
왜 마음에 들었어? 내 저기 나온 모습이?
어,
그래.
아, 어머니, 아, 언제 이런 영상을 촬영했어요?
어.
<laughs> 아, 엄청, 아, 나, 나 좀 울었네. 저 사랑합니다.
어, 그래, 나도 사랑한다.
네.
장모님 많이 사랑합니다.
그래요. 고마워.
감사합니다. 이게 처음으로 이제 장모님한테 이제 사랑한다는 <laughs> 말을 하니까 좀 벅차오르네요.
현우가, 현우가 엄마야.
어, 야, 이걸 언제 찍었지?
아이고.